같은 내용 다른 화자. He was a boy, she was a girl. <laughs> 오른쪽 보니까 개웃기네 진짜. <laughs> 아, 이거 몰라? 이거 얘 에이브릴 라빈의 Sk8er Boi라는 노래 가사예요. He was a boy, she was a girl. 헐. <laughs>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능욕당한 사람. 시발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능욕당함. 배터리 빨리 나는 것 같아서 점검해달라 그랬더니 고객님 히토미 뷰어가 오류가 많네요. 큰 소리로 말함. <laughs> 근데 저게 뷰어가 있구나. 나 몰랐어. 오, 희망찬 대학생활. 상상했던 로망의 대학과 자취촌. 현실. 같은 자취촌 친구들과 함께하는 등굣길. 현실. 뭐야 이거? 좋아하는 강의만 쏙쏙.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유 있는 수강 신청. 감성적인 노란 커튼볼 조명과 향수. 야, 저 자취방 절대 못 이뤄줘. 절대. 현실. <laughs> 몰세집에 함부로 이렇게 꾸밀 수가 없어. 뭔지 알지? 장학금 받은 후 칭찬해주는 선배. 누가 칭찬해줬는데 누가 대체. 현실. <laughs> 이거 좀 웃겼다. <laughs> 야, 씨, 잘했는데? 나봉. <laughs> 오스트리아 공항에 있는 특별한 창구. 오스트리아 공항에는 호주 가려다 잘못 온 사람들을 위한 창구가 있다고? Sorry! This is Austria, not Australia. 아니, 진짜로? No kangaroos in Austria. <laughs> 기념품샵 1등 제품이라고? 이게 왜? 평창인 줄 알고 내렸는데 평양. <laughs> 표정 존나 웃겨. 냉면 한 그릇 조지고 가이소. <laughs> 뺏을 거면 좀 알고 뺏어라. 흰 치마 입고 김장 뭐야? 오케이, 흰 치마 입고 이걸 <laughs> 진짜. 끝없는 가스기. 엥? 이러면 쏟아지는 거지. 이러면 호로록 쏟아지는 거지. 상체 싸서 쌈을 끊어 먹네. <laughs> 얹어서 타코처럼 먹지 왜 쌌어 이거를. 쌈을 싸서 후 불어먹는 건 좀 해봐. 헐! 저건 진짜 저건 못 참겠다. 와. 쌈을 불어먹어. 와, 미쳤다. 너 찐따 코스프레 하는 거지? 혼밥. 건너편 안 보이게 찍은 거 봐. 씨발. 아, <laughs> 옆에 안 보이게 찍은 거 봐. 열받네. <laughs> 아, 이제 더 이상 댓글이 없어. <laughs> 근데 진짜 나쁘다. 진짜 나쁘다. 쟁점은 가습기 성능. 추워져서 난방 시작하니 습도가 떨어져서 어제 당근으로 가습기 사왔음. 습도 세팅있길래 설레는 마음으로 70%로 맞춰놓고 잠들어. 야, 너무 70% 너무 높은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야, 이게 어떻게 됨? 가습기는 여전히 68%라고 주장 중. <laughs> 뭘 어떻게 이 가습기 성능 근데 개쩐다. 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 와. 이과대 보여주면 환장하는 짤. 지구 공룡설. 지구 공룡설이 뭐야? 진짜 있어? 안돼. 안돼. 진화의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의 증거가 없다. 30% 할인, 50% 할인, 토탈 80% 할인.
<laughs> 자, 그럼 너가 한번 화석이 되어볼까? <laughs> 부산 지하철 특징. 30년 전 지하철. 30년 전? 이쁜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현실이 다 다른 게 없는데? 별로 차이 없는데? 에? <laughs> 아직도 30년 전 지하철을 쓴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미래의 지하철. 2027년까지 사용하는 미래의 지하철. 와, 진짜로? 종착역까지 가보면 진짜 저렇게 생겼다고? 와. 조선시대 남자들이 일찍 결혼한 이유. 결혼 안 하면 이런 머리 해야 돼? 짱갈래 벌칙이었다고? <laughs> 아니 왜 결혼 못한 것도 서러운데 짱갈래까지 시키고 그러세요? 심각하다. 관례를 치르지 않은 사내아이가 머리를 따서 촛불 모양으로 묶는 행위. 와, 결혼 안 한 것도 못한 것도 힘든데 왜 굳이 티를 내고 다녀야 되는 거야? 이거 보면은 좀 더 남자다워 보여? 그런 거 아니잖아. 왜? 여자들의 팔짱 끼는 문화의 기원. 조선시대 전통은 당연히 아니고 일제시대 때 생겼다면 일본에는 없고 서양 문화로부터 생겼다면 외국에서는 오히려 이상하게 보는 편. 잠깐의 유행이나 특정 지역만 그런 것도 아닌 전 세대를 아우르는 특징. 맞아, 엄마랑 다닐 때도 팔짱 끼잖아. 에? <laughs> 한국이 로마의 정통 후계자이기 때문으로 팔랑스크 대형으로 모이는 것이 DNA 가교됐기 때문이다. 이거였구만. 이제 알아차린 척하지 말라고. <laughs> 반박식 게르만 뭐야? <laughs> 싱글벙글 밸런스 게임. 연세대 경영 입학. 1,000억 일시불로 받기. 20살로 돌아가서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뭐 고를 거야? 뭐 당연히 후자 아니야? 연세대 경영의 가치를 모르니? 1,000억 받으면은 평생 놀고 먹는데 뭔. 연세대 총장도 1,000억 고른다. 이걸 질문이라고 올리냐? 당연히 고려대 경영 입학이지.
뭐지?
<laughs> 우와, 그치. 1,000원 예금 넣어두고 1%만 먹어도 연 10억이야. 맞아. 그치? 이래서 어느 세월에 벌겠냐. 그치? 이 말이 맞지. 너무 당연히 1,000억이지. 와, 마라대 옥동 건조학과는 뭐야. <laughs> 다음 중 장수 풍뎅이를 고르시오. 에? 뭐야 이거? 아들이 공부하다 말고 엄청 웃어대길래 뭔가 하고 슬쩍 봤는데 나도 버틸 수가 없었다. 다음 중 장수 풍뎅이를 고르시오. <laughs> 뭘 3번이야! 공부하는 거 맞지 이거? 3번이 가장 빨리 달릴 수 있는 구조라도 3번이 가장 진화된 장수풍뎅이. 있냐고. 장수 모습이 아니었어?
아, 씨.
<laughs> 씨. 난리 났다 씨. 너와 친구 이상의 사이가 되고 싶어. 자? 아니 왜? 야 있잖아. 너랑 친구 이상의 사이가 되고 싶어. Best friend go go. 아니 그거보다 더. 내가 best friend go go. 그냥 사귀기 싫다고 해. <laughs> 아니 찐친인가 본데 이미? <laughs> 그래도 약간 농담인 줄 알고 한 거 아니야? 롱차랑 우리 메가 베프인가? 기가 베프 go go. 테라 베프 go go. <laughs> 웃겨 까마귀. 성적이 왜 그 모양이냐? 네 성적 조금해. 귀여워. <laughs> 아직도 종강 안 한 흑우가 너냐? 너희 과는 등록금 가성비가 좋구나. <laughs> 어떻게 장학금을 한 번도 못 받아? 올해도 전액 등록금이구나. 축하해. 씨. 전액 등록금. 어떻게 채플이 F가 나와? 2년 연속 채플을 들으려는 신앙심이 대단한걸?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씨. 아, 개어이없네. 의외로 한국에 있는 거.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 진품. 진짜? 전 세계 총 25점 중 하나가 세종시에 있는 베어트리파크라는 동물원에 있음. 베를린 장벽. 이거 왜 한국까지 가져왔냐? 야씨, 돌덩인데. 한국의 마지막 분단 국가라고 독일에서 줬음. 나폴레옹이 썼던 모자. 하림 회장이 26억 원에 경매로 샀음. 후레쉬맨의 실제 촬영용 의상. 일본 한국이 1600만 원에 경매로 샀음. 처음에 관세가 어마어마하게 나왔는데 골동품과 같은 역사적인 수집품으로 인정돼서 관세가 면제되었음. 세계 최초 상업 운영된 보잉 747기. 민간인이 구입 후 가게로 운영하다 망한 후 방치. 이걸 가게로 운영했다고? 신기하다. 이걸 구입할 민간인 재력 대단한데? 남편 사온 엘사 시계. 남편이 딸 선물로 엘사 시계를 사왔는데요. 이쁜데? 어? 어? <laughs> 진짜? 왜? 어째서? 왜? <laughs> 대가리 존나 진짜 킬폰에 와씨 뭐 이렇게 생기네 갑자기. 뿅? <laughs> 진짜 너무 웃기다. 기원전 택배. 구리 배송받은 사람인데요. 제가 주문했던 구리랑 품질도 다르고 형편없는데요. 그리고 나머지 구리는 왜 도착 안 하죠? <laughs> 라고 쓴 거야? Wow. Complain about delivery of the wrong grade of copper. <laughs> 오 같은 기술, 같은 생각, 같은 디자인, <laughs> 같은 기술, <laughs> 같은 인체공학적 설계, <laughs> 같은 세상, 강인함, 같은 새로운 다리, 같은 섬세함, 같은 디자인 심플한 패키지. X의 연결 버튼 좀 짜증난다. 아.